전국에 계신 수발놈들 안녕하세요. 시발놈이에요. 자, 지금부터 우리 요즘 문의가 많은 우리 라.스.방 플립러닝 수업에 대해서 좀 문의가 많기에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곧 개강을 앞두고 있어요. 개강 안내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립러닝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의가 참 많은데요. 플립러닝은 팬데믹 시대에 만들어진 신조어입니다. 자, 바로 뭐냐면 온라인을 통한 선행학습을 한 뒤 그 내용을 바탕으로 선생님과 우리 오프라인에서 토론식 수업하는 것을 플립러닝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선생님도 이걸 책에서 읽었고 그 다음에 이 방식을 우리 신촌단과 라스방에 접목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육하 원칙에 의해서 우리 라스방이 어떻게 운영되는지를 소개 한번 해볼게요. 자, 누가 라스방에 참여하면 좋냐? 우리 저하고 현강에서 소통하며 좀 수업을 듣고 싶지만 거리상 뭐 전라도에 살아요, 제주도에 살아요, 부산과 서울에 살면 신촌단과와 PLC 부산으로 오시면 되겠죠. 강원도에 살아요 등등. 자, 저하고 수업을 하고 싶지만 멀리 떨어져서 지금 현강 수업이 힘든 학생들, 저랑 소통하고 싶으시죠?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라.스.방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정말 팬데믹이라고 하는 그러한 상황을 이제 맞이한 상황인데 비대면 수업이 굉장히 익숙한 학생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대면으로 수업을 원하는 학생들 한번 라.스.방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언제 하느냐? 주 1회 수업이에요. 주 1회. 매주 목요일 6시 30분부터 그 다음에 저녁 9시 반까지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미분학 라.스.방 개강이 4월 7일 목요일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3월 31일 날 실제 어떻게 운영되는지 여러분들 체험을 시켜주기 위해 제가 설명회를 진행을 할 건데요. 이때 당연히 우리 라.스.방 체제에서 제가 설명회 및 OT를 진행을 합니다. 줌으로 다 설명회를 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렇게 영상이나 그 다음에 오프라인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줌으로 이렇게 설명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 학원 강좌 및 저의 학원 강좌 및 신촌단과 페이지에서 수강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라스방을 어떻게 제가 운영을 할 거냐 하면 미분 1개월, 적분 1개월, 그 다음에 선대 1.5개월입니다. 다변수 1.5개월, 그 다음에 공수 1.5개월. 좀 얘가 달별로 끊어지지 않아서 조금 깨끗하진 못하지만 지금 플립러닝 성격상 우리는 이렇게 1.5개월로 압축해서 진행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11월 중순에 명리학을 끝으로 해서 이 라스방은 종료가 되는 거예요. 작년에도 지금 이거와 같은 커리로 진행을 했고요. 상당히 호응이 좋았어요. 학생들이 강원도에 있는 학생, 그 다음에 저기 전라도에 있는 학생, 그 다음에 또 어디에 있었죠? 강원도가 좀 있었죠. 많았죠. 그 다음에 좀 서울권인데 저 멀리 강남보다 더 먼 곳에 있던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선생님하고 소통하고 싶지만 거리상의 문제가 있어서 요 라스방을 참여해서 좋은 결과를 낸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요 뒤로는 이제 인강으로 우리가 학습을 좀 하는 걸 좀 권장을 하고요. 여기 뭐 시험이니까 우리 요까지 소통이 좀 필요한 이론 파트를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where? 자, 여러분들은 집 또는 우리 스터디 카페에서 수업을 들으시면 되는데 스터디 카페는 권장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계속 말을 시키거든요. 질문도 제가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답변을 유도하기 때문에 거기는 조금 소리내기가 힘들어요. 저는 집에서 수업 듣는 거를 굉장히 권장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어디서 수업하느냐? 신촌단과 라스방이 있습니다. 제가 잠시 뒤에 영상으로 그곳을 촬영을 할 건데요. 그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무엇을? 자, 여러분들은 이론 강좌를 자, 인강을 통해 선행학습을 하시는 거예요. 보통 주에 우리 일주에 6개의 강좌를 듣고 오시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파워포인트를 띄워놓고요. 그 이론에 있던 그 필수 예제를 파워포인트에 띄워놓고 그 다음에 한 문제 한 문제를 설명하는 게 아니라 넘어갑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선생님 그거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뭐 이제 이런 식의 수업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하고 학생들의 반응을 보고 그 다음에 그 반응이 좀 시원찮다. 그러면 그거와 관련된 문제를 문제집에서 스텝 1 또는 모의고사에서 발췌해서 제가 풀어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은 칠판을 사용하지 않고 아이패드에 이렇게 필기를 하면 여러분들 화면에 그 필기 내용이 다 보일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깨끗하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왜 이런 라스방을 운영을 하느냐? 자, 인강의 최대 단점이 있죠? 바로 뭐예요? 일방적이라는 거예요. 일방적인 거. 그냥 제가 일방적으로 수업한 걸 여러분들이 학습하시는 건데, 이렇게 라스방은 인강으로 학습한 내용을 저와 소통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최대 단점 뭐죠? 진도요. 우리 인강 학생들 진도 많이 못 맞춰서 저에게 상담 메일을 많이 보내고 있는데, 그 진도를 강압적으로, 그렇다고 제가 뭐 군대식으로 하는 건 아니에요. 강압적으로 여러분들이 진도를 빼나가는 겁니다. 경쟁자들도 다 그렇게 주 1회, 주 1회, 주 1주에 6개의 강좌를 나가고 있는데 본인이 안 나간다. 아, 그거 좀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자극적인 말로 여러분들을 좀 이끌 겁니다. 그러면 주기적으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점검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즉, 관리적인 측면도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인강학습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자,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분학 라스방이다. 그러면 개강일이 4월 7일이에요. 그러면 개강일 전에 여러분들이 1강부터 6강 미분학 이론 강좌입니다. 1강부터 6강까지를 인강으로 선행학습을 하는 거예요. 요즘 뭐 패스도 있고, 그 다음에 요즘 김영 패스도 있고, 그 다음에 T패스도 있고, 여러분들 구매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요 1강부터 6강까지를 학습을 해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 필수 예제를 파워포인트에 띄워놓고, 자, 근데 뭐 파워포인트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이런 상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컴퓨터로 다 그거를 볼 수 있는 환경이 지금 신촌단과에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필수 예제를 제가 띄워놓으면서 질의를 받는 거죠. 그리고 자, 선생님, 저 그 필수 예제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거와 연관된 문제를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그렇게 예의를 갖춰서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세상의 중심은 그렇다고 예의 없게 하면 안 된다. 자, 우리 예의를 갖춰서 여러분들이 짤막하게 말씀을 하시면 제가 또 이렇게 눈치껏 알아서 그거와 관련된 문제들을 선별해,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풀어줄 겁니다. 그래서 연관 문제풀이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복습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2일차 4월 14일에는 7강부터 12강까지 또 6개의 강좌를 듣고 오는 겁니다. 대충 들으면 안 돼요. 제가 다 질문할 겁니다. 거기에서 나온 제가 암기사항들 다 물어볼 거예요.
네, 근데 여러분들 쭈삣쭈삣 할 필요가 없어요. 왠지 아세요? 서로 얼굴을 못 보거든요. 저만 얼굴을 공개할 거고요. 학생들은 얼굴이 공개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소위 말하는 쪽팔릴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마음껏 제가 질문했을 때 답변하시면 되고 또 질문도 하시면 될 겁니다. 인강으로 선행학습을 또 해가지고 오시면 필수예제 점검해드리고 관련 문제를 또한 풀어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혹시 그러면 위클리도 같이 해주는 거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위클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문제풀이 강좌에서 진행하는 위클리를 제가 다뤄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론서와 그 다음에 문제집에 있는 내용들을 같이 이렇게 해결해 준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관심도가 많이 높아지셨습니까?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 어떻게 제가 운영하는지 궁금하시죠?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가볼까요? 제가 신촌단과의 라스방도 한번 구경시켜드리고 어떻게 작동하는지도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로 가서 우리 마지막 인사 한번 하도록 하죠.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고고! 자, 여러분, 여기가 바로 신촌단과 라.스.방 촬영 장소입니다. 자, 한번 우리 PD님 한번 쭉 한번 찍어주시겠습니까? 네. 자, 우리 이렇게 저를 밝혀줄 빛도 있고요. 이건 뭐라 부르죠? 이건 뭐라 부르지? 뭐라 불러요?
LED.
LED? LED. LED라고 <laughs> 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컴퓨터가 이렇게 두 대가 있고요.
유튜브.
그 다음에 이렇게 화면을 전환해주는 장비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핸드폰으로 저를 촬영하고 있고요. 따라서 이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명할 파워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세요. 지금 여기 아이패드가 이렇게 있는데 제가 여기에 설명을 하면 수, 발, 넘들, 안녕 이라고 하면 이렇게 화면에 보이고 학생들도 다 이 화면을 지금 여러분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거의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가 이제 화면을 전환하면서 파워포인트로 설명할 땐 파워포인트를 띄우고 그 다음에 저의 이러한 수식, 뭐 integral x의 dx 이런 걸 설명할 때는 패드로 또 화면 전환을 하고 해서 굉장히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수업을 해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한번 제가 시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 이제 1강 해서 자, 요거 질문 있는 수발놈들 질문이 없나요? 요거 질문 있는 수발놈들? 아, 그래요. 그러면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 한번 보시면 자, 우리가 함수의 개수는 해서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한다는 겁니다. 아이고, 카메라 어디 갔나요? <laughs> 네. 자, 이렇게 함수의 개수를 이렇게 설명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이어폰도 여기 있어요. 자, 우리 이어폰. 그래서 이어폰을 꽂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이 있거나 그러면 줌으로 바로바로 말씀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또한 여기에 있는 요 마이크로 제가 또 육성으로 또 답변도 해 드릴 겁니다. 자, 거의 현장 강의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강 학생들이 이 관리를 받고 그 다음에 진도 계획을 알맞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이 라스방만큼 좋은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짤막하게 이렇게 라스방에 대한 안내를 한번 해봤고요. 3월 31일 우리 라.스.방 OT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 만나 뵙도록 하죠. 여러분들 그날 꼭 봬요. 안녕!